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회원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홈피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실거주 의무 폐지 법안이 절충안을 통해서 살짝 바뀌게 됐습니다. 당초 실거주해야 하는 의무 시점을 최초 입주 가능일에서 최초 입주 가능일로부터 3년이라는 단서를 달아서 3년간 유예해주는, 어찌 보면 시간을 벌어주는 조정안으로 바뀌게 된 건데, 이렇게 되면 당장 전세를 못 줘서 보증금을 확보, 잔금을 못 치는 집주인들은 숨통은 트이게 됐습니다. 특히 둔촌주공이 이런 케이스였는데 이번 조정안으로 일단 입주 시점에선 전세를 주고 보증금을 확보할 수 있는 길은 터주게 됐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 당장의 시간은 벌었지만 3년 뒤가 문제라는 거죠. 집주인과 세입자 간의 갈등이 불가피해질 것은 바로 계약갱신권을 세입자가 요구하게 되면 세입자가 4년을 거주해야 하는데 집주인 입장에선 3년 안에 실거주해야 하는 의무가 있어서 갱신권을 거부할 수밖에 없게 되고요. 3년 안에 보증금 다 돌려줘야 하는 입장이고, 세입자 입장에서 마땅히 세입자가 누릴 수 있는 권리, 계약갱신권에 대한 요구가 합법적이기 때문에 이것도 다시 갈등의 불씨로 재점화될 수 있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 처하게 될 것 같네요. 아무튼 둔촌주공을 너무 사랑한다. <laughs> 그냥 지금까지 모든 가시밭길에 쬐끄만한 가시가 행여 발에 찔릴까봐 모조리 제거해주는 혜택이 둔촌주공을 중심으로 이어져 왔는데, 이번에도 사면 초과에 빠졌던 둔촌주공이 다시 숨통을 틀 수 있는 단기적인 처방은 급박하게 나온 겁니다. 여기에 몰빵을 했던 투기 수요가 정말 한숨을 돌릴 만한 건, 실거주하는 분들은 발을 동동 구른 반면에 단기적인 시세 차익을 노리고 들어온 무순위 줍줍의 당첨자들 중엔 어차피 둔촌주공 시공 상황에서나 분양 현장에서나 이후 실거주 의무 갑론을박이 치열했을 때나 구원의 동아줄이 툭 하고 떨어질 것을 충분히 예상했을 겁니다. 아무튼 엄청난 특혜를 받은 건 바로 둔촌주공이었죠. 이번 실거주 의무 폐지 조정안이 앞으로 3년 안에 어떤 결과를 초래할지 지켜봐야 할 대목이고요. 지금 부동산 시장이 엄청난 한파를 겪고 있는 상황에선 부양 쪽으로 가닥을 잡는 것으로 보이는데, 상당히 힘이 딸릴 수밖에 없는 분위기가 연출될 수밖에 없는 건 워낙에 거래량 자체가 쪼그라들고 있어서 이게 회복 조짐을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집값이 너무 올랐어요. 그것도 감히 넘볼 수 없을 만큼 치솟고 있는 상황에선 실질소득 감소로 인해서 지갑까지 얇아졌는데 어떻게 집을 살 궁리를 할 수 있겠습니까?
당국에서도 이게 시장 원리상 드라이브 모드로 돌아가지 않고 자꾸 파킹 모드에서 주춤하고 있으니까 엊그제 발표한 GTX 노선을 더욱 명확하게 가닥을 잡아주는 시장에 대한 자극을 시도했었는데 GTX-A 노선이 올해 개통이 되는 쪽에 호재를 부각을 시키고 있죠. 그러나 이게 집값이 바닥으로 처박히고 있는 악재를 호재로 바꿔줄 만한 마법의 지팡이가 되기에는 시장 자체의 약세가 주식시장의 2500 박스권의 저주만큼 벗어나기 힘든 상황이라서 과연 교통호재 하나로 전체 부동산 시장이 다시 꿈틀거리기에는 본질적인 문제, 높은 집값 수준을 해결하지 않고는 힘들어 보이죠. 평택, 검단, 천안 등등 GTX 호재로 혜택을 누리는 곳들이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데 실상 GTX-A 외에는 나머지 다른 노선은 2030년 이후로나 가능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어서 장기적인 플랜으로 바라봐야 할 것 같고요. 실제로 개통이 돼도 이용요금이 한 달에 30만 원 정도 육박할 수 있는 요금 체계라면 뭐 굳이 교통호재 물고 있는 경기도에 살 이유가 없는 거죠. 비용 면에서 그리 큰 실익이 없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교통호재 외에 또다시 정책 대출이 다음 주부터 가동이 됩니다. 바로 신생아 대출이 오는 29일부터 접수가 시작이 되죠. 특례보금자리론이 44조 원 규모였다면 신생아 대출이 27조 규모로 확 줄어든 정책 대출인데 이거는 소득 기준이 분명히 적용이 되고요. 평형도 8호제곱 이하로 제한, 9억 원 이하 아파트에 대해서 최대 5억까지 대출이 가능하게 됩니다. 노도강 쪽 아파트 값이 만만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로 수요가 몰릴 수도 있겠는데 지금 노도강 집값이 쭉 빠지는 추세라 매매 쪽은 모험이 될 수 있다는 기피 현상도 일어날 수도 있겠습니다. 이처럼 신생아 대출 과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몰릴 것인가, 천문학적인 가계부채 증가로 상당 부분 촉이 바짝 서 있는 상황에선 지금 대환대출 규모도 계속해서 갈아타는 수요가 급증, 4일 만에 1조 원이 넘는 금액이 찍혔고요. 대환대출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신규 대출 쪽으로도 유인이 되기 때문에 가계빚 누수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겠습니다. 게다가 신생아 대출까지 가세하게 되면 뭐 은행 대출 잔액은 계속해서 증가 추세로 가게 될 것으로 보이네요. 일단 신생아 대출은 전세자금 대출까지 포함이 되기 때문에 지금 집값 추이를 보기에는 매매를 위한 구입자금 대출보단 전세자금 대출 쪽으로 몰릴 것으로 보이고요. 일단 최저금리가 1%대도 있기 때문에 문을 두드리는 사람들이 제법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지금 두 달 남은 총선까지는 부동산 호재 요소들이 퍼즐 맞추기처럼 깜짝 등장할 것으로 보이지만 여전히 금융당국은 강도 높은 부동산 PF에 몰린 금융권 그리고 스트레스 DSR 적용으로 대출을 한편으로는 더욱 올가매는 움직임도 있어서 아무튼 소득 기준에 묶인 대출 그리 간단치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여전히 다른 한편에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끌, 믿을 건 오직 부동산, 영차 영차 줄을 사정없이 끝까지 땡겨보자. 바로 포제스 한강입니다. 여기는 평당 가격이 1억이 넘어가요. 그래서 분양가가 국평이 44억, 115제곱은 50억이 넘어가죠. 대형 평수는 160억에 달해. 이거 경쟁률이 얼마나 될 것으로 보이십니까? 106세대 모집에 1062명이 지원을 했어. 입이 다물어지지 않죠. 100억이 넘는 평형에도 경쟁률이 3대1이 넘어가. 그만큼 부동산 유동성이, 그것도 고가의 아파트를 킵하려는 수요는 여전히 살아있다는 걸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뭐 건설사들이 미치는 거죠. 입지만 괜찮으면 무조건 가격을 지구 궤도 위를 넘어서는 수위로 올리는데, 신기한 건 이렇게 한계점을 넘은 가격에 따라붙는 수요가 있다는 점. 결국 포제스 한강에 진입하려는 수요들은 대체로 몇 년 후엔 배로 오를 수 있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배팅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분양가는 일반 사람이 접근하기에 가격 차단막을 쳐놓고 그들만의 리그를 만들어버리면 여기 뭐 제한된 풀 안에서는 얼마든지 사고팔고가 가능한 고도화된 부동산 상거래는 아파트 가격이 뽀개지거나 날아가거나 상관없이 정상적인 거래 소통이 이루어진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가격에 던지고 동시에 이런 가격을 받아주는 겁니다. 그러니 메이플자이 입주자 모집 공고 나왔죠. 강남 최대호로 손꼽힌다는 말들이 자자한데 문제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는 곳입니다. 그래도 무색해. 평당 6,700만 원대로 역대 최고 기록을 찍었습니다. 서울에서 투기과열지구는 아이러니하게 분양가는 미친듯이 20억 가까이 가지만 이게 주변 시세보다는 싸다는 이게 현실적인 초점이 맞지 않는 엇갈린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 현실적으로 분상제는 강남권에선 그리 큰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 왜냐? 자금이 풍부한 사람만 분상제 혜택을 볼 수 있거든. 그러니 강남 요지에서 분양하는 아파트 콕콕 집어서 선택지를 고르고 시세 차익 챙길 수 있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지금 서울 비강남권 같은 경우는 분상제 죄다 철폐. 그러니 저렴한 가격에 진입할 만한 신축 아파트가 씨가 말라. 왜냐? 분상제 폐지로 인해서 아파트 분양가는 춤을 추고 계속해서 그 궤적을 손이 닿지 않는 쪽으로 올리고 있거든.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정말 실거주를 원하는 자금 착실하게 모은 청약 대기 수요자들이 갈 데가 없는 거야. 서울에서 뭐 웬만하면 비강남권도 14억이 국평에서 뭐 스탠다드한 분양가로 자리를 잡고 있죠. 거의 이번에 나온 메이플자이하고 뭐 3억 차이밖에 안 나. 비강남권 분양가, 강남권을 쫓아가고 있는 상황이죠. 분상제 적용 안 된 고분양가가 분상제 적용된 강남 분양가를 맹렬하게 추격. 이렇게 되면 전 서울 지역의 신축 아파트는 강남권에 준하는 분양가가 앞으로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 검단 신축 아파트가 뭐 화산 폭발을 하는 거죠. 도저히 뭐 서울에선 내 돈 주고 집을 살 만한, 그것도 신축은 분양받기 힘들다는 걸 알고 있고 우회해서 서울 접근성이 좋은 검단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번에 메이플자이는 162세대를 일반 분양합니다. 입주 시기는 2025년 6월.
가격 면면을 들여다보면 뭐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죠. 43제곱이 10억이 넘어가고요. 59제곱이 17억 4천을 찍고 있습니다. 이렇게 분양가가 나와버리면 딱 보이지 않는 접근 차단선이 생기기 때문에 그냥 일반 분양이라고 하기에는 무색하죠. 주변 시세를 보시면 반포자이 59제곱 23억 찍고 있습니다. 메이플자이가 17억 정도 선이니까 대략 6, 7억 정도 차이가 있네요. 그러나 로또라고 부르기에는 지금 강남 집값이 상당 부분 위기 상황을 맞고 있습니다. 아무리 잠재성이 좋은 서울 신축이라도 주변 시세가 거품이 빠질 수밖에 없죠. 반포자이도 28억 가까이 고점을 찍다가 23억까지 내려와서 5억 정도가 빠지고 있습니다. 메이플자이가 로또 분양으로 포장이 되어 있지만 실은 앞으로 서울 집값 자체가 더 큰 타격을 받을 수가 있어서 그리 전망이 밝다고 말할 수는 없는 거죠. 아마 예상보단 청약 경쟁률이 그리 시원하게 나올 가능성 많지 않아 보입니다. 이런 손에 닿지 않은 공급 외에 정말 기라성 같은 입지에서 아주 쏙 빼놓은 공급이 하나 뜨게 됩니다. 바로 동작공원 부지. 여기는 주변 반포에 있는 아파트들 래미안 원베일리, 래미안 퍼스티지 등등 59제곱이 20억이 죄다 넘어가요. 그래서 동작공원 부지 분양가에 놀라서 그냥 뿜을 수 있는 정말 가성비 좋은 가격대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바로 동작공원 부지는 이미 사업 진행이 상당히 진척이 돼서 얼마든지 공공분양 형태로 나올 가능성 많은 곳이죠. 여기도 부지 자체가 입지 끝판왕이라 볼 수가 있겠고요. 특히 한강조망 프리미엄이 기대가 되는 곳입니다. 흑석 뉴타운뿐만 아니라 반포와의 접근성도 도보로 갈 수 있을 정도로 좋아서 서울 도심에서 공급되는 공공분양 중에 그냥 탑을 찍을 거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공급 규모는 500세대 정도. 주변에서 제일 가까이 눈에 들어오는 역이 동작역, 그리고 구반포, 신반포로 쭉 연결이 되죠. 지하철 동선 굉장히 좋은 라인들입니다. 게다가 영구불변의 한강 조망도 있게 되고요. 분양가는 나눔형으로 나오면 5, 6억대, 일반형은 수방사 부지 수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뭐 뉴홈 사전청약 경쟁률을 보면 나눔형이 훨씬 경쟁률이 높은 걸 볼 수 있죠. 앞으로 집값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부담 없이 입지가 좋은 곳에서도 슬쩍 걸칠 수 있는 수요가 폭발을 한 거고, 이런 부동산 난국의 시대를 잘 헤쳐나갈 수 있는 대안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DMC 센트럴자이가 59제곱 74제곱에서 무순위로 나온다는 소식도 있고요. 당시 분양가가 4억 7천, 5억 7천 정도 됐는데 지금 시세가 11억 정도 하고 있죠. 거의 뭐 2배 이상 저렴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참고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부동산 호재로 보이는 요소들이 등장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집값은 상당한 하락세로 가고 있습니다. 아마 지금 불안불안한 요소들은 더욱 파괴력 있는 변동성을 보여줄 것으로 보이고요. 이런 움직임은 앞으로 가속화될 전망입니다. 대신 틈새는 잘 살피시면서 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